옆에 다 비켜주세요.
카메라는 어떻게 하는 기라?
카메라 지금 작동돼요.
할 수 있다!
예, 날 수 있다.
할 수 있.
자, 앞으로 두 걸음만. 글라이더 올리는 거 조금만 들어주실래요? 뒤가 바람이 약해서 그러니까 맨 뒤에 글자 있는 데만.
야, 단디야, 단디.
네, 고기만 잡고 계세요.
이제 가는 기요?
아니에요, 아직 준비 과정. 가운데만, 가운데만. 네, 가운데 글자 있는 데만.
여기.
예. 조금 더 구멍을 보여줘야지, 저한테. 구멍을. 네, 좋아요. 그렇게. 자, 하나, 둘, 앞으로 두 발짝. 자, 뒤로 가시고. 자, 뒤로 갈 준비. 앞으로 또 따라오세요. 앞으로 좀. 네. 자, 다시 한번 듭니다.
왜? 바람 올라간다요.
아이고, 안 올라가네. 자, 뒤로 조금 다 갈게요. 뒤로. 더, 더, 더. 네.
야, 저 공수한 놈이 다르네.
자, 예, 그렇게.
공수한 놈이.
구멍 보이게 하나, 둘, 앞으로 두 발짝. 앞, 거기가 앞이 아니죠? 자, 다시. 하나, 두 발짝. 좋아요. 자, 대기. 오, 대기, 대기, 대기. 바람이 들어가야 돼요, 바람이.
바람이 약하다.
약해. 자, 바람 늘어 뒤로 가겠습니다. 쭉쭉쭉쭉 뒤로 쭉.
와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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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불어라.
네.
바람 분다. 이제 분다.
바람 온다.
네.
바람 온다.
날개 쫙 펴주시고 고마워요. 자, 하나, 둘, 앞으로 두 발짝 걸어가요.
바람 온다.
자, 뒤로 따라오고, 뒤로 따라오고, 앞으로 갈 준비, 앞으로 달려. 천천히, 스톱, 스톱, 달려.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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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달리려.
자, 압이 안 차서. 자, 달리라 하면 그때 힘차게 달려주셔야 돼요.
야, 빠꾸야. 빠꾸.
네.
빠꾸.
아, 이거 쉬운 게 아니네.
야, 빠꾸. 거기서 보자.
앞으로 그냥 막 달려가야지.
해병대.
계속 뛰.
야, 달릴 때 달리기 하듯이
자, 다시.
야, 계속 뛰.
뛰어가.
아.
황소 한 마리가
<laughs>
기다려.
야, 내가 이게 처음이라서 그래.
걸렸어요.
두 번 잤나, 씨발.
뒤 따라오시고.
이자야, 뒤에 황소 한 마리가
어?
따라오세요. 바람이 좋아지네. 이제 좋아지네. 뒤에 걸렸어요. 밑에, 밑에.
야, 바람 세다.
띠에. 끈이 띠에 걸렸어요. 여기. 아니요, 여기. 예, 이제 보셨네. 이제 바람 좋아지네.
야, 그럼 미자는 택시야.
아.
미자는 이제 택시. 야, 택시 타고 오는 거야?
예.
야, 너가 차가 와야 돼.
몰라, 씨발.
자가 석광이가 주소 찍어놨다.
난 몰라, 씨발. 스kan이 하나 가겠지.
자, 바람 여기 또 걸리네.
저게 석광이가.
아이고, 망을 뜯어놔가지고 그래요, 망을. 누더기 됐네. 아우, 왜 이래.
아니, 저는 혼자 탔냐?
자,
또 가시라고 왜 그래?
바람 좋아졌어요.
야, 혼자.
야, 미자하고 이거 봐, 미자가.
따라오십니다.
야, 혼자 탄 거 같냐? 씨.
자, 아까처럼
까멀친다 뭐가.
저거 존나, 야, 존나 사직하지.
어디 가노?
뒤로 글자 쭉 끌고 뒤로 글자 뒤로 아니 글자.
내가 쳐다보고 자는 뭐 하는지.
야, 저리 가면 달려.
예. 좋습니다. 뒤로 한 발 더. 바람. 예, 이제 쭉 양쪽 잡고 펴주세요.
세게 달려야 되는구나.
아, 달리라 하면 뒤로 더 와요. 뒤로 더.
어휴.
더, 더, 더. 천천히 갑시다.
달려 그냥 앞으로 상관없이.
자, 앞으로 두 발만 가요. 달리지 말고. 기다리세요. 두 발만 가고. 자, 듭니다. 놓으세요. 놓으세요. 바람이 놓으세요. 기다리십니다.
바람이 딱 맞아야 돼. 방금처럼 바람이.
자, 뒤로 쭉 끌고 갈게요. 바람이 약해서.
야, 저거 하지 마. 힘들다. 저 걸렸다. 저 뒤에 걸렸다.
예, 더 가도 괜찮아요. 자, 뒤로 더. 좋습니다.
야, 말을 더 빼달라고 그래. 하지 마.
이제 가운데 끌고 이쪽으로 옵니다. 저 따라서. 자, 좋아요.
와, 땀난다.
자, 이제 앞에 보고 계시고. 자, 앞에 보고 계시고. 자, 앞으로 두 발. 하나, 여기 좀 펴주시고. 잠깐 대기.
저쪽 가야.
가요.
괜찮아.
바람 분다.
지금 바람 온다.
예, 바람 옵니다. 자, 고맙습니다. 자, 하나, 둘, 앞으로 걸어갑니다. 앞으로 보고 걸어가요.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자, 달려, 달려.
우후.
자, 축하합니다.
와, 브라보!
어깨를 쭉 넣으시고. 어깨를 좀 펴주시고. 네. 도전 성공! 카메라 주시고. 먼저 보여주세요. 한번 주세요.
얘들아!
더 크게!
푸푸 화이팅!
더 볼까요? 더 빡. 엉덩이 더. 좋아요. 됐어. 자, 한 번 더 불러요.
얘들아! 화이팅!
야호! 수박껍질 이렇게 안 해놓고 쭉 나가잖아요. 시원하죠?
예.
자, 자.
날씨가 좋.
얼마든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laughs> 쌀 정도 살아야.
한 번씩 다 먹으면 돼요.
우리 가족 모두 코로나 이기고 대한민국 화이팅!
화이팅! 야호! 시원하게
네. 요즘은 안 해요.
차멀미 하시면 제가 익스트림을 못 해드리거든.
아.
네. 그걸 감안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자, 거기 보시라고 제가 벌려드려요.
여기 착지는 어디요, 착지?
네. 하루에 뭐.